찬송가 사백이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사 장입니다.
아버지여 나의 맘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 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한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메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마지막 삼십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삼십 절 말씀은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어제 새벽 본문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왔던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이 청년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율법과 계명에 대해서도 매우 박식했고 또 실제로 성실히 그것을 지키기까지 하는 굉장히 모범적인 삶을 살고 있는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청년은 예수님을 찾아와서 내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이제 무엇을 더 해야 하겠습니까? 라면서 질문을 던지지요. 그리고 이렇게 묻는 청년을 향하여서 예수님은 어, 네가 가진 모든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그것을 나누어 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이 청년은 근심에 휩싸인 채 예수님의 곁을 떠나가고 말았습니다. 이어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라는 다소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하십니다. 본문 이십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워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기정사실과 같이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이 말씀을 듣고 있었던 제자들은 굉장히 이것을 의아하게 여깁니다. 유대인들은 물질의 축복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특별한 은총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재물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았다는 반증인 것이었고, 또 따라서 재물이 많은 자는 그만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부자는 하나님에 들어갈 수 없다라면서 확정적으로 말씀하셨고, 제자들은 이에 대하여서 의문을 가지고 예수님께 반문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여기에서 제자들이 이렇게 되묻고 있는 것은 방금 찾아왔던 저 부자 청년 같은 자가 아니라면 여러 가지 방면에서 보았을 때에 남들보다 훨씬 더 뛰어난 모습으로 살고 있고 훨씬 더 모범적인 인생을 살고 있는 저 청년 같은 자가 아니라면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는 누가 들어간단 말입니까? 라면서 예수님에게 되묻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예수님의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압권이지요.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지금 예수님에게 이십오 절과 같이 질문하고 있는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근거를 사람에게서 찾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을 잘 지키고 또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의 증거라 할 수 있는 물질의 축복을 이 땅에서 풍부하게 누리고 있는 자가 하나님의 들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굉장히 당, 어, 당연한 사실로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다라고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천국에 입성하는 것은, 즉 구원을 얻고 영생을 누리는 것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속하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어떠하든지 그것은 아무런 상관이 없고 하나님의 뜻에 그것이 온전히 달려있음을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제 본문에 등장했었던 이 부자 청년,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그럼 도대체 누가 구원을 받는단 말입니까? 라면서 의문을 제기했던 제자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 나라의 출입을 인간적인 조건을, 인간적인 기준을 가지고서 자시, 자신들이 조절하고 통제하고 제어할 수 있다는 커다란 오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율법과 계명에 능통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땅에서의 이 물질의 복이 풍성하다면 그것을 근거로 하여서 당연히 하나님 나라 역시도 따놓은 당상처럼 여길 것이라는 어, 이러한 큰 착각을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일, 즉 영혼의 구원의 문제는 사람으로서는 도무지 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행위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공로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혹은 지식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신분이나 지위로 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오직 은혜로만 들어갈 수 있는 것이며 그 은혜는 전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다는 것을 예수님이 분명히 밝히고 계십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서 너희가 구원을 받았다. 이것은 너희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자들을 싫어하시거나 이들을 미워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천국 문에서부터 쫓아내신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표현되고 있는 부자는 즉 세상의 것들에 대한 미련이 많은 사람들, 인간적인 것들에 대한 욕심이 가득한 사람들, 자신의 삶을 스스로 좌지우지하려는 교만에 지배당하는 사람들을 비유적으로 일컫는 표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이러한 자들의 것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된다고 생각하고 내 인생을 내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심지어는 천국문을 열고 닫는 문제까지 내가 나에게 주어진 것으로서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자들은 결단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나라는 누가 들어가는 것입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가 그 나라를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라고 주님께서 분명히 약속하고 계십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간구하는 자들이야말로 그 나라의 진정한 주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본문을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이십칠 절에서 베드로가 다시 한번 예수님을 향하여서 묻습니다. 이십육 절에서 예수님이 분명 천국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단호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칠 절에 베드로의 질문을 보시면 예수님, 당신의 말씀처럼 나를 비롯한 여기 있는 우리 열두 명의 제자들은 이 땅의 모든 것을 버리고 당신을 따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무엇을 얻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물도 버리고 배도 버리고 직업도 버리고 가족들도 뒤로 하고 당신을 따르고 있사온데 그럼 우리는 무엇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면서 묻습니다. 베드로의 시선은 여전히 이 땅의 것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물론 베드로를 비롯한 이 제자들은 그들의 헌신과 결단은 정말 엄청난 것입니다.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자신의 모든 것들, 사랑하는 가족들까지도 뒤로하고 예수님을 따르고자 했던 것은 분명 엄청난 결단임에 분명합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이 이십칠 절에 예수님을 향한 질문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기로 했던 이 자신의 결단에 대하여서 이들은 내심 어떠한 보상을 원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주님께 충성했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주님을 모시고 있는데 나에게 뭐라도 주시지 않을까, 나에게 뭐라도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여전히 버리지 못하고 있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처럼 현세적인 보상을 요구하고 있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이십팔 절에서 더 놀라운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세상을 심판하시는 주님의 권세를 그들에게도 나누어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내가 주님을 따를 때에 이 땅에서 나에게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라면서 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세상이 새롭게 될 때에 하늘 보좌에서 세상을 바라보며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할 권세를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관점의 전환을 이룰 것을 촉구하십니다. 나 중심의 관점을 하나님 중심의 관점으로, 현실 중심의 관점을 천국 중심의 관점으로, 행위 중심의 관점을 은혜 중심의 관점으로 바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는 어디에 우리의 초점을 맞추며 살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에 우리의 삶의 기준을 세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관점과 기준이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삶의 방식이 세상 중심에서 천국 중심으로 변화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관점을 바꾸는 것이 바로 제자의 삶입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교만을 버리고 나는 할 수 없사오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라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그 관점의 변화가 제자의 삶의 핵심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주님이 알려주신 삶의 방법과 관점을 가지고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하루하루를 거룩한 그분의 제자답게 살아가는, 천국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의 선물로 받은 구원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 기억하시면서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찬송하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 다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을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 아무것도 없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전적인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천국을 선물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또한 그 나라를 경험하며 그 나라를 누리며 살 수 있는 놀라운 은혜 허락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속에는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살려고 하고 내 기준과 내 뜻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마음대로 쥐락펴락할 수 있다고 하는 참으로 교만한 마음이 들어있음을 이 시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는 선한 행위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공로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며 세상적인 신분이나 지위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박학다식한 지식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의 선물임을 다시 한번 바라보며, 또한 바로 우리들이 그 놀라운 은혜의 선물을 받은 자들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자격 없고 소망 없고 공로 없는 자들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주셨사오니 이제는 우리가 늘 감사하고 기뻐하며 우리에게 이토록 놀라운 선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드러내지 않게 하시고 나를 과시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낮아지며 겸손하며 나보다 낮은 곳으로 이 땅에 오셔서 나에게 놀라운 사랑을 선물하여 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쫓아서 이제는 나도 더 겸손하여지고 더 낮아지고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으로 나의 삶을 가득히 채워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서울삼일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바라옵고 나옵나이다. 앞장서 주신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과 성령의 충만함 더하여 주셔서 말씀을 통하여 맡기신 양무리들을 목양할, 목양할 때에 부족함 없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에 세우신 모든 일꾼들과 직분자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더 겸손하게 더 낮아지는 마음으로 주의 나라와 백성들을, 주의 몸된 교회를 더욱더 기쁨으로 섬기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아직까지도 많은 어려움들이 남아있습니다. 주님, 백신이 공급되어서 순차적으로 백신을 접종받는 가운데에 있사오니 아버지 속히 이 나라 이 땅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과 모든 것이 정상화되어서 이전의 모습으로 다시금 우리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상황 가운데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잡아 주셔서 우리가 높아지지 않게 하시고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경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죄악됨과 부족한 모습을 주의 말씀 앞에 비추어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참 주인 되신다는 그 사실을 항상 마음속에 생각하며 납작 엎드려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백성들 여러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왔습니다. 마음속에 많은 근심과 아픔과 걱정이 있는 자들 주 앞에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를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상하고 지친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천국의 큰 위로와 평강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으로서는 우리에게 아무런 소망도 줄 수 없고 참된 위로를 줄 수 없음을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오니 아버지, 우리에게 우리가 세, 세상에서는 사람으로서는 경험할 수 없는 놀라운 천국의 기쁨을 이 시간 우리의 마음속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하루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